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S&P 오백이 처음으로 육천사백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대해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이 너무 비싸서 고민이신가요? 이 알뜰 전략으로 적은 위험으로 큰 수익을 창출하세요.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금융시장과 관세 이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화요일 미국 증시는 또다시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S&P 오백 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육천사백 선을 돌파한 것입니다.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오르며 예상보다 낮은 상승률을 보이자 투자자들은 연방준비제도가 구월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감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경제에 미칠 충격을 완화할 수 있다는 전망과도 연결됩니다. 하지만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전문가들은 관세 충격이 아직 본격적으로 반영되지 않았다고 경고합니다. 관세로 인해 물가가 더 오르면 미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소비 지출이 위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핀테크 주택 개선 대출 업체 파워페이의 최고 경영자 마이크 페트라키스는 관세 불확실성 때문에 잠을 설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올해 최대 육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대출을 예상하고 있지만 아직은 지분 교체나 주방 리모델링 같은 프로젝트의 관세 부담이 직접 반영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대형 시공업체들이 당장의 비용을 스스로 감당해 마진이 줄어든 상태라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이런 상황이 바뀌어 소비자들이 더 비싼 가격표를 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경제 분석가들도 비슷한 경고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와이 파르테논의 리디아 부스르는 지금까지 기업들이 재고 확보, 무역 경로 조정, 마진 축소 등을 통해 비용 상승을 완화해왔지만 이런 완충 장치가 곧 사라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녀는 연말까지 소비자 물가가 삼 퍼센트를 넘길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행정부의 관세 중심 무역 정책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투자 전략가 조 페라라는 지금 시장이 조용하지만 작은 변수에도 변동성이 급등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바나나처럼 생활 필수품 가격이 조금 오르는 건 감내할 수 있지만 세탁기나 자동차처럼 고가 제품의 경우 관세로 인해 수백 달러가 더 붙을 수 있어 소비자 부담이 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눈에 띄는 점은 미국 경제 성장을 주도하는 주체가 주로 고소득층이라는 사실입니다. 연방준비제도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연봉 십만 달러 이상의 가구는 팬데믹 이후 지출을 늘려왔지만 저소득층과 중산층의 소비는 오히려 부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분열된 경제라고 표현하며 기업이 당장은 관세 부담을 흡수할 수 있어도 결국 성장률과 수익성이 악화될 것이라고 내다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는 일부 숨통을 틔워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워페이의 페트라키스 씨이오는 삼십 년 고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와야만 재융자 붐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안은 주식시장의 화려한 기록 뒤에 숨은 그림자를 보여줍니다. 단기적인 상승세와 투자 심리 개선에도 불구하고 관세와 인플레이션이라는 불씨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경제가 이 불확실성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리고 소비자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주식시장과 투자 전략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최근 미국 증시는 기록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S&P 오백 지수는 처음으로 육천사백 선을 넘어섰고 나스닥 종합지수 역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화려한 숫자 뒤에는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주식이 너무 비싼 게 아닐까? 라는 우려입니다. 비오에프에이 글로벌 리서치가 발표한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중 미국 주식이 과대평가됐다고 생각하는 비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전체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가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가운데 이런 판단을 내린 점이 주목됩니다. 실제로 S&P 오백의 예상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는 이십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 년 평균을 크게 웃돌고 이천이십이 년 초 시장 정점 수준과도 비슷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비싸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비엠오 캐피탈 마켓의 브라이언 벨스키 최고 투자 전략가는 이런 고평가 국면에서도 여전히 저평가 종목을 찾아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비결은 단순합니다. 지수 내 상위 열 개 대형주에만 집중하지 말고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않는 종목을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부진했던 헬스케어나 에너지 분야 주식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비엠오의 분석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 이후 피이가 낮은 주식들은 평균적으로 S&P 오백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고 변동성도 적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수 전체가 고평가일 때 특히 좋은 성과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기회가 예전보다 줄어든 것은 사실입니다. 현재 S&P 오백에서 피이가 십오 미만인 종목은 백오십칠 개로 과거 평균인 이백십팔 개보다 적습니다. 하지만 벨스키 전략가는 오히려 이런 상황이 가치 중심 투자 전략에 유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대다수 주식이 비싸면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더 저렴한 대안을 찾게 되기 때문입니다. 비엠오팀은 보고서에서 낮은 피이를 가진 종목 중에서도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되는 기업들을 예로 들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약업체 애브비, 보험사 올스테이트, 금광업체 뉴몬트, 그리고 비료 생산업체 모자익 등이 있습니다. 결국 이번 소식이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시장이 고평가돼 보인다고 해서 반드시 물러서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저평가된 보석 같은 종목을 찾아내는 전략이 변동성이 큰 시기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시장의 겉모습에만 휩쓸리지 않고 가치와 가격의 균형을 냉정하게 따져보는 것이 지금 필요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